호돌이 썰툰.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한 의사가 막 퇴근하던 중이었다. 엘리베이터를 타자 소름 돋는 느낌이 들었다. 거울을 보니 그냥 눈을 깜빡이는 피곤한 자신의 모습만이 보였다. 의사는 엘리베이터에서 내렸고 순간 한 생각으로 인해 몸에 소름이 돋았다. 나는 택배기사다. 오늘도 한 아파트에 배달을 갔다. 택배 물품을 보니 비싼 브랜드의 가방이 있다. 그러고 보니 전에도 이 집에 배달을 왔었다. 그때도 명품 옷들. 딱 보니 여자 물건들이네. 돈이 엄청 많을 것 같은 집은 아닌데 남편이 고생이 많을 것 같았다. 이백삼 호. 문을 두드리려고 하는데 안에서 비명소리가 났다. 뭐지? 뭐야? 나는 조금 거칠게 문을 두드렸다. 잠시 뒤 한 남자가 짜증스러운 얼굴을 하고 나왔다.
아, 뭐요?
저 택배 왔습니다만.
대충 두고 가요.
아, 그런데 저기 아까 비명소리가 들리던데.
아, 공포영화 보는 중인데 당신이 방해했잖아. 마저 봐야 하니까 일 다 끝났으면 가요.
어이가 없어서 자기가 뭐라도 되는 줄 아는 거야? 뭐야? 가려고 하는데 저 멀리서 누군가 손을 흔든다. 이 아파트에 사는 내 친구다. 야, 오랜만이다. 어디가? 어, 아파트 전체에 전기가 나갔더라고. 초라도 사놓으려고. 첫 번째 이야기. 사람은 자신이 눈을 깜빡이는 모습을 볼 수 없다. 눈을 한순간에 감았다 뜨고 더욱이 피곤한 상태에서는 더 힘들다. 과연 나의 상태가 어떻게 된 것일까? 두 번째 이야기. 전기가 나갔는데 티비가 켜질 리 없다. 남자가 여자를 살해하고 모르는 척 공포영화를 보고 있었다고 거짓말을 한 것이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한 부대에 이상한 소문이 있었는데 제대를 한 병사들이 하나같이 없어진다는 소문이었다. 그들이 제대하기 전 마지막으로 만난 사람은 인정 많기로 유명한 중대장이었다. 시간이 지나자 당연히 중대장에 대한 이상한 소문이 생기기 시작했고 궁금증이 강한 한 병사가 중대장을 관찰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중대장이 밤늦게 산 쪽으로 가더니 무언가를 묻는 것이 아닌가. 이럴 수가. 중대장이 묻고 있는 것은 제대한 것으로 생각했던 말년 병장이었다. 지켜보던 병사는 놀라서 넘어졌고 그 소리에 중대장은 휙 고개를 돌려 병사가 있는 곳으로 다가갔고 병사는 황급히 생활관으로 들어갔고 다른 병사들이 모두 자고 있는 것을 확인한 뒤 다른 사람들처럼 자신도 자고 있으면 누가 자기를 봤는지 구별 못할 거라고 생각했고 서둘러 자리에 누워 자는 척을 하기 시작했다. 끼 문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터벅터벅 병사 쪽으로 다가오는 발걸음. 중대장이 갑자기 물었다.
너냐? 아니요. 너냐? 아니요.
시간이 흘러 병사 차례가 되었고 이내 발걸음이 멈추었다.
너냐?
아니요. 그 이후로 아무도 그 병사를 볼 수 없었다. 친구가 오늘 밤 폐가 탐험을 간다고 한다. 그것도 혼자서. 나는 친구에게 괜찮냐고 문자를 했다. 잠시 후 평소에는 단답형으로 느리게 문자를 보내던 녀석이 급한 듯 문자를 빨리 보냈다. 내가 누구냐? 네가 옆에 없어도 폐가에는 나 혼자 갈 수 있거든? 귀신이 나온다고? 귀신은 개뿔. 나 이제 이 폐가 나갈 거다. 서늘하고 시원한 게 추워. 있는 건 쓰레기밖에 없어. 어서 와봐. 안 무서워. 무섭구만 자식이. 근데 왜 이렇게 횡설수설이야. 절대로 안 갈 거지롱. 그 뒤로 녀석의 모습은 볼 수 없었다.
첫 번째 이야기. 다른 사람들은 다 잠들어 있다고 했습니다. 중대장은 혼자 묻고 답하며 그 군인 앞까지 왔던 것입니다. 그것을 몰랐던 군인은 대답을 해버렸죠. 두 번째 이야기. 친구 문자의 내용 중 앞부분만 보면 내 옆에 귀신 서 있어 이다. 눈치가 없는 주인공은 알아채지 못하고 친구는 사라졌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파충류를 좋아하는 한 여성이 있었다. 여성이 기르던 비단뱀이 평소에 또아리 모양으로 몸을 틀고 주인 옆에서 잠들다가 언제부턴가 항상 주인 옆에서 몸을 쭉 곧게 일자로 길게 펴곤 잠드는 것이다. 주인은 혹시 이상이라도 생긴 것이 아닌가 싶어 수의사와 상담을 했다. 그러자 수의사는 크게 놀라며 한시라도 빨리 뱀에게서 떨어지세요 라고 말했다. 그 이유를 들은 여자는 경악했다. 얼른 가야 돼 아들. 안 가면 늦어. 빨리 가야 된다니까. 너 진짜 자꾸 이럴래? 그래도 나는 그 말에 흔들리지 않았다. 그러자 엄마는 더욱더 큰 소리로 말했다. 안 그러면 엄마 혼자 가버린다. 진짜 가버려? 나는 울컥해서 소리쳤다.
가버려.
너무 크게 소리쳤나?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며 수군거렸다. 엄마는 내가 이런 식으로 끊어버리니 기분이 상했나 보다. 엄마가 날 내려다보는 것이 느껴졌다. 소름이 끼쳤다. 나는 얼른 엄마에게서 최대한 멀리 떨어지려고 저편으로 달려갔다. 옆이 바로 강이어서 속이 조금 울렁거렸다. 엄마는 나보다 더 빠른 속도로 달려왔다. 하지만 발목이 돌에 걸려 나는 넘어지고 말았다. 그걸 놓치지 않고 엄마는 이렇게 중얼거렸다. 너, 너 버릇 좀 고쳐줘야겠어. 엄마랑 같이 가야 돼 너. 그러면서 엄마는 나를 강으로 밀쳤다. 다행히 나올 수는 있었다. 그렇지만 찝찝했다. 사람들은 우리를 바라보며 어딘가로 전화를 했고 엄마는 이제 말을 잘 들을 거라며 큰 기대를 했다. 첫 번째 이야기. 뱀이 자기 몸을 일자로 곧게 피는 행동은 먹이를 통째로 삼킬 수 있는지 아닌지 길이를 재는 행동이라고 한다. 뱀은 주인을 먹으려고 길이를 재고 있었다. 두 번째 이야기. 엄마는 이미 죽은 귀신이다. 즉 아들만 엄마의 혼을 볼 수 있는 것이다. 아들이 강에 빠졌을 때는 혼만 빠져나오고 죽은 것이다. 기대를 한 것은 아들도 죽어 입장이 같아졌기 때문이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괴상한 실험을 좋아하고 반사회적인 과학자가 있었다. 과학자는 가족도 친구도 애인도 없었다. 미친 실험을 일삼던 과학자는 한 실험을 계기로 경찰에게 체포되었고 사형을 선고받았다. 과학자의 지하실을 조사하던 한 경찰이 그 실험일지로 보이는 노트를 발견했다. 사람과의 관계, 그런 거 부질없어. 사회에서 인정받는 부자, 대인관계가 좋은 사람, 한 쌍의 커플을 납치했다. 그들을 콘센트가 한 개 있는 콘크리트 밀실에 감금시켰다. 실험은 총 십오 일, 먹을 것은 전혀 주지 않는다. 납치한 사람들에게 각각 십오 일을 버티면 나가게 해준다고 했다. 그리고 십일 일째 되는 날에는 가전제품 하나를 선물로 준다고 했다. 실험 일 일째, 살려달라며 애원함. 실험 이 일째, 서로 괜찮을 거라며 탈출할 방법을 찾는 듯함. 실험 삼 일째, 조용해짐. 실험 사 일째, 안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듯하다. 실험 오 일째, 조용해짐. 조용한 것이 실험 십일 일째까지 계속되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싶냐고 했을 때 들려오는 답은 하나였다.
냉동고.
정신병원에 같은 방에 묵는 사이코패스와 장애인이 있었다. 그 둘은 친해지는 것 같았고 사이코패스는 증상이 점차 나아졌다. 하루는 사이코패스와 장애인이 산책을 나갔는데 장애인이 실수로 물에 빠졌고 사이코패스가 바로 물속으로 뛰어들어가 장애인을 구했다. 그 소식을 들은 의사는 이제 사이코패스가 상태가 좋아지는 것 같다고 하며 사이코패스와 장애인이 있는 병실로 갔다. 그런데 휠체어에 앉아 있어야 할 장애인이 안 보이는 것이다. 사이코패스는 장애인의 젖은 몸을 난로 위에서 말려주고 있었다. 첫 번째 이야기. 감금된 사람들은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고 서로를 죽여 시체를 먹었습니다. 그러나 시체가 썩을 수 있어 냉동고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사이코패스는 장애인을 말려준다고 생각하여 난로 위에 올려놓았다. 사이코패스이기 때문에 무엇이 잘못됐는지 모른다. 장애인은 그렇게 점점 타죽고 있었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여행 동호회 사람들이 무인도로 여행을 갔다. 그런데 마침 예기치 못한 태풍이 불었고 그들은 며칠을 섬에 갇혀 있게 되었다. 사람들은 먹을 것을 찾으러 떠났고 그중 한 부부의 남편은 눈이 보이지 않아 아내가 먹을 것을 찾으러 갔다. 얼마 뒤 사람들이 돌아오는 소리가 들렸다. 먹을 것을 구하는 것이 힘들었던 모양인지 목소리가 가라앉고 슬픈 듯했다. 곧이어 사람들은 갈매기를 잡았다면서 구워 먹자고 했다. 그런데 아내가 보이지 않았다. 잠시 후 아내를 찾았다. 사람들은 충격적이게도 아내가 절벽에서 발을 헛디뎌 떨어져 죽었다고 했다. 남자는 슬펐지만 먹고 살자는 사람들의 말에 고기를 먹었다. 갈매기 고기로 며칠을 버티다가 사람들은 무사히 구출됐다. 남자는 아내와 마지막을 함께했던 그 섬에서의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 갈매기 고깃집에 갔다. 그 갈매기 고기를 먹은 남편은 자살했다. 여자의 마지막 기억은 머리에 강한 충격을 받고 피를 흘리며 집 밖으로 끌려나가 바깥에 주차된 차의 트렁크에 집어넣어진 것이었다. 그 이후에 일어난 모든 일들은 흐릿했다. 그녀가 비좁은 어둠 속에서 눈을 뜬 것은 단 몇 분 전이었다. 그곳은 끔찍하게 더웠고 그녀는 공기가 제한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문제는 공포 때문에 그녀의 호흡이 가빠지고 있다는 점이었다. 그녀는 손과 발로 가장자리를 따라 훑으며 완전히 갇혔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손이 떨렸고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으며 몸이 땀으로 젖어갔다. 그녀는 자신에게 큰 소리로 말을 걸어서 침착함을 유지하려 노력했다. 지금 차는 움직이고 있지 않아. 그러니 곧 누군가가 다가와서 이걸 열어주게 되어 있어. 그러나 몇 시간처럼 느껴지던 몇 분이 흐르고 공포가 점점 커졌다. 그녀의 비명은 누구에게도 닿질 않는다. 빛도 아무 소리도 없는 공간은 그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하고 나서야 마침내 그녀는 티비에서 보았던 것을 생각해냈다. 만약 후미등을 부술 수 있다면 공기를 얻으면서 도움을 요청할 사람도 찾아볼 수 있을 거야. 그 어두운 곳에서는 어디가 어느 방향인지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녀는 오른쪽 다리에서 가까운 구석을 발로 차기 시작했다. 하지만 미동도 없었다. 아프지만 참고 더욱 세게 발길질을 했고 희미하게 부서지는 소리가 들린 것은 그때였다. 그 소리에 용기를 얻어 여자는 마지막 강력한 일격을 위해 온 힘을 다해 발길질을 했다. 빠직! 그녀는 가능한 한 몸을 굽혀 작은 균열을 찾아냈다. 거기서 흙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첫 번째 이야기. 갈매기 고기가 섬에서 먹은 고기와 전혀 다른 맛이었기 때문이다. 즉 그 갈매기 고기라고 한 것은 아내인 것이다. 그래서 남자는 미쳐서 죽었다. 두 번째 이야기. 여자는 자동차 트렁크에 있는 게 아니다. 산채로 간에 갇혀 암매장당한 것이다.